짐이 될까봐 두려웠어요. 며느리의 한마디에 무너진 마음. 사흘 만에 찾아온 딸 지은이. 엄마, 무슨 일이에요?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. 외로워, 지은아. 정말 외로워. 며느리의 말에 상처받았던 마음, 가족에게 짐이 될까 두려웠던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. 딸도 고백했습니다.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엄마가 아무 말도 안 하시니까 저도 혼자인 것 같았어요. 엄마가 안 기대시는 게 더 서운해요. 우리는 서로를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. 엄마, 그 문자 읽어보세요. 아버지가 엄마한테 꼭 전하고 싶었던 말씀일 거예요. 근데 무서워. 읽으면 정말 끝날 것 같아서. 저도 같이 있을게요. 스마트폰 강의에서 만난 할머니가 말했습니다. 저도 혼자 살아요. 이렇게 나와서 사람들 만나니까 좀 나아지더라고요. 혼자 집에만 있으면 더 우울해져요. 슈퍼에서 오랜 친구 영희를 우연히 만났습니다. 정자야, 우리 가끔 만나자. 나도 혼자 사는데. 다음 주 복지관 노래 교실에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. 조금씩 세상 밖으로 나가는 저. 하지만 남편의 문자는 여전히 열리지 않았습니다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소리극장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.